최근 아이돌 멤버의 추천으로 출간 십 년도 넘은 책이 베스트셀러에 올라서 화제가 됐는데요. 이 같은 팬덤 독서부터 책을 개성 표현의 수단으로 이용하는 텍스트 힙까지 엠지 세대를 중심으로 다채로운 독서 문화가 확산하고 있습니다. 출판시장의 변화, 예스이십사 조선영 도서사업본부장과 함께 조금 더 짚어보겠습니다. 본부장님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팬덤 독서라고 하죠. 이 유명인들이 책을 추천하거나 읽었다고 알리면 이 책이 베스트셀러에 오르는 현상을 말하는 건데 실제 영향력 어느 정도입니까?
네, 팬덤 독서가 일종의 성공 공식으로 출판계에서 영향력을 발휘한 지는 꽤 되었습니다. 실제 책 판매 증가와 직접적으로 연결되기 때문인데요. 몇 년 전부터 세계적인 케이팝 스타 방탄소년단이 추천한 책이나 앨범의 모티프가 되었다고 알려진 책들이 일명 비티에스셀러로 화제를 모으며 스테디셀러 반열에 오른 것이 대표적 사례입니다. 또한 새해에도 인기 아이돌이 티비 프로그램에서 추천한 불교 입문서가 전월 대비 열다섯 배 이상 판매량이 뛰면서 베스트셀러 일 위를 차지하기도 했는데요. 최근에는 이런 범위가 더욱 확대되어서 연예인뿐만 아니라 인플루언서들이 출간하거나 추천한 책들도 큰 주목을 받는 사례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몇만부터 몇백만까지의 많은 구독자를 보유한 유튜버들의 추천을 받은 책들이 빠르면 다음 날 바로 베스트셀러 상위권에 진입하는 모습을 쉽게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여기에 더해서 또 하나의 독서 트렌드라고 할 수 있죠. 이 단순히 책을 읽는 걸 넘어서 자기 표현 방식으로 여기는 텍스트 힙이라는 말이 있던데 구체적으로 어떤 모습입니까?
예. 텍스트힙 트렌드가 크게 화제가 된 원인 중 하나는 정체성을 드러내는 수단으로서 젊은 세대들이 책에 다시 주목을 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텍스트힙 트렌드를 이끌어가는 요즘 천이십 세대 독자들은 기성세대의 베스트셀러를 따라 읽기보다는 개인의 개성에 따라 책을 선택하려는 욕구가 강합니다. 실제로 천이십 세대의 베스트셀러를 살펴보면 시장 전반적으로 많이 팔린 책들과는 다소 차이가 있는데요. 예를 들면 다른 연령대에 비해 한국 시를 구매하는 비율이 매우 높은 것이 특징입니다. 작년에도 천이십 세대의 한국 시 구매량은 전년 대비 오십 퍼센트 이상 증가를 했습니다. 또한 기성 등단한 시인들보다는 자비 출판을 통해서 시를 내고 에스엔에스 소통으로 친밀해진 젊은 시인들의 시집을 구매하는 것이 또 눈에 띕니다. 또한 남에게 보이는 책 자체도 나의 개성이라고 생각해서 책 표지를 스티커나 다양한 도구로 꾸미는 일명 뭐 책 꾸미기 문화가 생기기도 했는데요. 이에 따라서 출판사들에는 꾸미기 용품을 제공하는 책구 에디션을 출간한다든지 북커버 업체들과의 콜라보를 진행하고도 있습니다. 이처럼 천이십 세대의 도서 구매 양상이 최근 출판 시장에서 주목받으면서 텍스트 힙 트렌드 중심에 있는 젊은 독자들의 눈길을 끌기 위한 마케팅들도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네, 책도 꾸미는군요.
아, 예, 네.
정말 재미있고 다채로운 문화가 확산하고 있는 것 같은데, 또 이런 독서 경험을 에스엔에스에 인증하거나 또 온라인상의 뭐 여러 가지 방식으로 공유하는 것도 하나의 문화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런 변화가 출판 시장에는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을까요?
예, 에스엔에스에 그 최근에 인상 깊은 책 구절을 올린다든지 책을 추천하는 계정을 운영하는 등 독서 경험을 타인과 공유하는 문화가 자리 잡으면서 베스트셀러의 지형이 바뀌는 그런 일들도 종종 등장하고 있는데요. 역주행 현상이 대표적인 예입니다. 매일 새로운 책이 나오는 출판 시장의 특성상 베스트셀러 역시 신간을 중심으로 업데이트되는 것이 일반적인데요. 하지만 작년 예스이십사 연간 베스트셀러 육 위에 랭크된 양기자 작가의 모순이라는 책은 천구백구십팔 년작입니다. 근데 이 책은 유명인의 추천으로 인해서 한 번에 역주행을 한 것이 아니고 이천이십 년부터 매년 서서히 판매가 들면서 결국 이제 출간된 지 이십여 년이 지난 이십, 이천이십사 년 베스트셀러 최상위권에 오르게 된 건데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최근 몇 년간 에스엔에스 상에서 모순 속의 구절을 다시 공유를 한다든지 추천 도서로 다수 소개되는 일들이 많이 늘어났었는데 이게 주요한 원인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신간들 경쟁 속에서 좋은 책들이 잊혀져 가고 있었던 것들 다시 발굴이 된다는 점에서는 아, 독서 공유 문화의 순기능이 아닐까, 예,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다양한 순기능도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이 이른바 엠지세대 중심으로 오디오북 소비도 증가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런 현상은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사실 뭐 책의 물성보다는 그 안에 있는 내용이 사실 핵심이기 때문에 어, 형식과 관계없이 책이라는 컨텐츠의 접근성을 높일 수 있다는 점에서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실제로 출퇴근을 하면서 운전한다든지 집안일을 할 때 오디오북을 듣는다는 독자들의 얘기를 종종 볼 수가 있는데요. 오디오북을 듣다가 종이책이라든지 전자책을 이어 읽는다든지 상황과 필요에 따라 형식을 다양하게 오가는 것도 뭐 좋은 경험이라고 생각합니다. 결국 책을 접할 수 있는 환경 자체가 넓어진다는 점에서는 출판계에서는 긍정적인 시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재미있는 독서 문화들을 많이 살펴봤는데 그래도 이 전통적인 구매층은 역시 사공오공 중장년 세대 아니겠습니까? 최근 젊은 층의 다양한 독서 방식이 이런 세대별 독서 양상에도 변화를 미칠 것 같은데요. 어떻습니까?
예, 저희가 이제 사실 도서 구매 연령대를 분석을 해보면 자녀 학습서를 많이 사는 사공오공 중장년층이 높은 비율을 차지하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들이 베스트셀러를 만들어가는 주요 독자층이기는 한데요. 하지만 최근 몇 년간 일공이공 세대를 중심으로 그 도서 구매량들이 증가를 했고, 특히 소설이나 인문 분야의 베스트셀러 등에는 좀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 점은 저희가 좀 주목할 만한 점인 것 같습니다. 어, 기존 일공이공 세대의 전체 도서 구매량도 그 전년 대비했을 때 십팔 퍼센트 상승을 했고, 올해에도 그 추이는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요. 물론 오십 대 이상의 도서, 도서 구매층도 예전보다 좀 두터워지고 있으면서 이 연령대를 대상으로 하는 책들도 되게 다양하게 세분화되어서 기획되고 있습니다. 연령대마다 사실 선호하는 분야라든지 취향은 조금씩 다를 수 있는데, 이러한 독자들의 수요에 맞춰서 다양한 형식을 갖춘 책들이 많이 출간되고 있, 출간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고요. 이러한 책들은 또 새로운 독자들을 끌어들일 수 있기 때문에 출판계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 수 있을 것이라고 예, 보고 있습니다.
네, 어느 산업이나 그렇겠지만 이 미래 세대들을 사로잡는 거 굉장히 중요하죠. 이 젊은 층을 중심으로 책을 읽고 또 경험을 나누는 방식이 굉장히 다양해지고 있는데요. 이런 흐름이 사회 전반적인 이 책 읽는 문화 확산으로도 이어질 수 있도록 함께 고민을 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본부장님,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